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이십 일 병사 월급 대폭 인상과 함께 직업군인의 처우와 장교 부사관 등 초급 간부 복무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다고 밝혔다. 윤 후보는 이날 오전 강원도 철원 육군 삼 사단 백골부대를 방문하기에 앞서 올린 페이스북 글에서 위험근무 수당, 특수업무 수당, 초과근무 수당, 주택수당 등 각종 수당을 현실화하고 지급체계도 형평성 있게 전면적으로 개편하겠다며 이같이 말했다. 또 병역 의무 이행에 대한 사회적 존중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다며 병사 월급을 대폭 인상하겠다. 현역병의 국민연금 가입 기간도 군 복무기간 전체로 확대하고 군 생활 안전보장보험 가입을 적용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학군단 복무기간을 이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로 사 개월 감축하겠다고도 덧붙였다. 아울러 의식주 개선, 군 복무 중 학업, 취업, 창업, 연계 자기개발 기회 확대, 군내 가혹 행위와 성비위 근절을 위한 대책 마련 등 병영 혁신 필요성을 주장했다. 윤 후보는 국군 장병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큰 헌신을 하고 있는가는 사실 여러 말씀드릴 필요가 없다며 우리가 후방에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것은 국군 장병들이 전선을 튼튼하게 지키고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윤 후보는 이어 육이오 전쟁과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던 국가 유공자의 수당도 두 배로 인상하겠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는 일류 보훈을 달성하겠다며 보훈 대상자 상위 등급 기준을 개선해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이 나라로 인해 서운함을 겪는 일이 없게 하겠다고 강조했다. 윤 후보는 이날 백골오피와 주요 북한 지역 및 북한군 동향에 대한 설명을 들은 후 육군 삼 사단 내 한 소초 생활관에 도착해 장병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다.
우리 삼 사단의 많은 우리 장병 여러분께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 이 백골 오피에서 브리핑을 받아보니까 정말 그 공산 침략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최일선에서 지키고 있는 이 부대로서 또 육이오 이후에도 북의 수많은 도발을 완벽하게 저지한 완전작전의 신화부대로서 여기 부대 근무하시는 분들께도, 어, 근무하시는 분들도 자부심을 느끼겠지만 저희 국민들이 매우 뿌듯하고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살아서도 백골, 죽어서도 백골이라는 이름이 정말 적들에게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이 백골 부대가 정말 그 우리나라의 경제, 국민들의 행복에 튼튼한 그런 지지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와서 다시 한번 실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여건 하에서 국가에 충성하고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애쓰시는 우리 군 관계자, 장병 여러분들께 우리 정치권에서는 여러분들의 그 노고에 합당한 그런 처우를 계속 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저희도 다하겠습니다.